러시아 국가부도 위기라는 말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카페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세계 이 위 군사력을 가진 러시아의 경제가 심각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폭탄을 쐈지만 그 폭탄이 러시아 경제로 되돌아와서 지금 러시아 경제가 폭탄 맞고 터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매일경제 등 다수의 매체에 따르면 러시아 시가총액 삼분의 일이 하루 사이에 사라져버렸고 러시아 기업들의 주가는 주당 백 원까지 떨어지면서 시민들은 슬픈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난달 이십사일 러시아 증시는 삼십팔 퍼센트 이상 폭락하면서 무너지는데요. 지난해 십이월과 비교하면 약 육십오 퍼센트가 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당시 일천만 원 투자했던 시민이 있었다면 약 육백오십만 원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전쟁 일주일 후에는 전체 육백구십조 원이 날아가 버렸다고 하는데요. 육백구십조 원이면 어느 정도냐면요. 대한민국 일 년 예산이 오백조 원이 좀 안 된다고 합니다. 일주일 만에 대한민국 일 년 예산보다 더 큰 돈이 증발해 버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러시아 기업들의 주가는 파탄이 났고 심각한 기업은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며 기업과 시민들의 삶도 무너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억을 넣었던 주식이 전쟁으로 폭락하면서 구천만 원이 증발해버린 셈입니다. 지수가 무너지고 주가가 박살이 나면서 러시아 재벌들도 풍비박산이 나고 있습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미국 매체는 최근 러시아 이십 대 억만장자의 재산이 삼분의 일 정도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재산이 어마어마하게 날아가 버렸습니다. 러시아의 한 재벌의 요트는 독일에 묶였고 프랑스도 러시아 석유 재벌의 요트를 압류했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엎친 데 덮-, 덮친 격으로 러시아 화폐도 폭락하면서 지옥행 열차에 동참했습니다. 특히 최근 러시아 국채에 대한 신용 등급이 밑바닥까지 떨어지면서 정크 등급, 정크는 쓰레기를 표현하는데요. 디폴트 직전입니다. 디폴트는 채무 불이행을 말하는데요. 바로 부도라는 것이죠. 부도 직전이라는 것입니다. 국가 부도 직전이라는 뜻이죠. 전쟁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요. 매일 약 이십사조 원에서 삼십조 원의 전쟁 비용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디폴트 위기 상황에 이십사조 원 정도의 비용을 마구 뿌려대고 있으니 참 이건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러시아가 거덜나는 것은 아닌지 거덜나는 것은 일도 아닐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많은 나라들이 러시아의 금융 경제 제재에 동참하고 있는 거 많이 들으셨죠?
애플, 구글 등 빅테크 글로벌 기업들, 또 비자, 마스터카드 이런 기업들도 모두 다 지금 경제 제재에 동참했습니다. 이렇게 카드 업계마저 러시아에서 영업과 서비스를 중단하기로 하면서 러시아는 일상 경제 생활에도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러시아 주민들도 밖에서는 세계 각국의 제재가 쏟아지고 안에서는 푸틴의 억압이 심해지면서 속속 국외로 탈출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했는데요. 특히 이탈 주민 중 상당수가 전문직, 부유층, 언론인, 활동가, 예술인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 밖으로 가는 육로는 북새통이라고 하는데요. 열차와 버스표가 이미 매진이 되어서 당국은 증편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서방 세계의 제재로 국가 경제가 크게 흔들리면서 러시아 내 물가 급등은 물론 국가 부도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 국민들도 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지금 말로 표현할 수 없겠죠. 더불어 전 세계에 글로벌 경제 위기가 느껴지고 불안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정말 기적처럼 마무리가 돼서 모든 게 정상적으로 회복되고 평안한 날이 오게 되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콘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